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출애굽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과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자로 세웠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수미상관을 이루어 모세와 아론의 족보가 들어 있습니다. 아론이 모세와 한 형제이며 한 가계의 혈통을 가진 것을 드러내는 것이 목적인 족보이지요. 이제 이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족보를 통하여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의 정당성을 보증하십니다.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친 도망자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것이죠. 아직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정리되지 않은 일들이 다시 언급됩니다. 모세는 입이 둔하여서 바로 앞에 말할 수 없다는 것은 팩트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다시 아론을 준비하셨음을 말씀하시죠. 아론이 그의 대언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바로 앞에서 하나님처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모세는 아론에게, 아론은 바로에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도망치는 모세를 붙잡아 일으키십니다. 뜬금없는 것 같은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격려하시죠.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설득하십니다. 결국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맡긴 자들을 설득하시는 분입니다. 시간이 지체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설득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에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설득하실 기회를 드리는 것, 이것이 부르심을 확인하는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두려움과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혼날 것 같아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닌데 하나님을 오해하고 늘 두려운 존재로만 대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설득하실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은 두려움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설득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설득하는 시간, 나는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